저는 몇 년 전 이혼을 하고 딸과 단둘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됐습니다. 저처럼 이혼의 아픔이 있었고 남편에게도 아들이 있었죠. 서로 기대며 다시 시작해보자고 해서 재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지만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새 아들은 제 딸에게도 살갑게 대했고 챙겨주려는 모습이 보여서 저는 고마운 마음까지 들었죠. 이제 우리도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구나 하고 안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딸이 이상했어요. 제가 외출하려고 하면 무조건 같이 나가려고 하고 집에 있기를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새아빠, 새오빠가 낯설어서 그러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딸이 경찰서에 있다는 말을 듣는 순간 눈앞이 하얘지더군요. 영문도 모른 채 급히 달려간 경찰서에서 본 딸은 울다 지쳐 있었고 머리는 산발이 된 채 신발도 대충 신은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리 물어봐도 딸은 입을 꾹 다물었어요. 그때 경찰관이 저를 따로 부르더니 묻더군요. 집에 아들이 있습니까? 네, 재혼한 남편 사이에 새 아들이 있는데요. 왜 그러시죠? 그런데 경찰관의 다음 말이 충격이었어요. 따님을 그 아이와 당장 떨어뜨려 놓으셔야 합니다. 맞벌이로 집이 비는 동안 아들이 따님에게 몹쓸 짓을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새 아들이 내 딸에게 몹쓸 짓을 했다니요? 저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리 애들이 사이도 괜찮았는데 제 눈에선 눈물이 쏟아졌지만 머릿속은 계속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찰관이 말했어요. 따님이 그러더군요. 엄마가 이혼하고 나서 늘 힘들어 보였는데 자기까지 이런 일을 겪었다고 말하면 엄마가 또 무너질까봐 차마 말을 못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 딸이 나 때문에 그 고통을 혼자 견디고 있었다니. 저는 그 길로 남편과 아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남편은 애들끼리 오해일 수도 있잖아 라며 변명하려 하고 그의 아들은 그냥 장난이었다고 하더군요. 순간 경찰 기록지를 그대로 남편 얼굴 앞에 내던졌습니다. 오해? 장난? 네 아들이 한 짓이 여기 다 적혀있다. 내 아이 건드린 순간 넌 남편도 아니고 네 새끼도 내 자식 아니다. 남편은 결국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짐을 싸서 두 사람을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이혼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이 무겁습니다. 제 욕심 때문에 외롭다는 이유로 재혼을 서둘러 딸에게 큰 상처를 남긴 건 아닌가 매일같이 자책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딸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온전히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곁을 지켜주려 합니다. 우리 딸이 다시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